가자잉. 돌아올 거야. 창을 열어 소리쳐봐. 아, 소리쳐봐. 자, 이렇게 갑니다. 플레이어로. 창을 열어. 자, 이렇게 갑니다. 어려운 거 없다. 백으로 가자. 창을 열어. 자, 플레이어 하고요. 플레이어. 플레이어 스근하게 올려보자. 자, 플레이어 스근하게 올려보겠습니다.
Yo, it's been a long time, it's the real slow But it's always my pain, you know what I'm saying?
No time.
She's gone.
Hello, hello.
Hello, hello. My name is Real Slow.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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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걱정 말고 날 떠나가 bye bye. 너 없다고 죽진 않아 goodbye. 어서 좀 빨리 가. 내가 달려가. 널 가로막고 붙잡기 전에 우리 인연 여기까지인 거야. 분명 우린 운명 아닌 거야. 어차피 우리 헤어질 테니 마지막 얘기 들어주겠니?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 같은 집 같은 방에서 같이 자고 깨려 실컷 사랑하려 했어. 한순간 물거품이 된 꿈 슬퍼서 cry cry cry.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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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My name is Real Slow. Call my name.
울컥울컥 차오르는 기억, 눈물 없이 잊지 못할 추억. 잠도 못 자고 못 자고 퀭한 눈으로 많이 울 거야, 그리울 거야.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 같은 집 같은 방에서 매일 같이 자고 깨며 실컷 사랑하려 했어. 한순간 물거품이 됐고.
가자! Cry, cry, cry. 올라가자. 나는 나는 날 잘 알아.
아마 난 못 참아. 널 다시 찾아갈 거야. 그때 날 만나주지 마.
와. 자, 플레이어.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
아.
같은 집 같은 방에서 같이 자고 깨며 실컷 사랑하려 했어.
I cry. 에에에오 에오 에오 에오. 자, 형님들 어서 오시고요. 음. 자, 채팅창에 점 찍어주시면은 만원 상당 쿠폰 백 퍼센트 지급해 드립니다. 자, 여기는 좀 보고요.
처음 이브를 시작했을 때 광고를 했는데 다른
자, 여기는 뱅커 가겠습니다. 뱅커. 음, 뱅커 시원하게 올라가자. 자, 뱅커로 가고요. 음. 자, 점 찍으시면은 만원 상당 쿠폰 백 퍼센트 지급해드립니다. 화려한 별을 쏘는 음, 너 아름답던 친구가 생각나네.
뱅커 가고요. 가기도 힘든데 간 친구가 내 맴도네. 건반처럼 생긴 도로 위 수많은 동그라미들 잘 들어. 그건 나도 문제란 말야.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삼 초 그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자, 뺑으로 하고요. 비와다렸네 빨리도. 자, 형님들 점 찍어주시면은 만원 상당 쿠폰 백 퍼센트 지급해드립니다. 예?
솔직히 말하자면 차라리 운전대를 못 잡던 어릴 때가
자, 이렇게 하고요. 자, 플레이로 갑니다. 세상에 너는 친구가 내 있었으니. 자, 플레이어로 건반처럼 생긴 도로 위 다. 자, 타이랑 페어 좋아요. 음. 그건 나도 숫자란 말이야. 푸른색 사이 삼 초 그 잡시간. 자, 플레이어 한번 더 가고요. 플레이어. 미워하려 내가 반지도. 잭스닝 차차 형님 어서 오시고요. 잭스닝 차차 아직도 해요. 방금 켰습니다. 차차 형님 방금 켰어 방금. 야, 야 아직도 하면은 이상한 거지. <laughs> 잠은 자야지 형도. 음. 자, 근데 차차 형님 왜 이렇게 빨리 들어왔어요? 방송 키자마자. 뭐야? 이거 뭐 쇼츠에 떴나요? 아니면 뭐, 뭐 구독 알람 뜬 거야 뭐야? 남쪽 그 잠시간 노란색 나는 저기 저 신호등이. 아니 아니요, 방송 키자마자 거의 들어 빨리 들어오셨는데. 남지도 그저 눈앞이 산노라. 아, 쇼츠에 지나가다 봤다고? 아, 빠바빠 렐레렐레렐레렐레. 야, 어제부터 지금까지 했으면 진짜 괴물이지. 아주 푹 자고 일어났습니다. 잭스 형님 아주 푹 자고 일어났어. 음. 목소리가 약간 좀 안 나오네 오늘. 자, 뱅커 가고요.
어제 돈 땄어요. 어제 땄죠. 어제 이천 스타트 해가지고 삼천오백인가? 삼천오백인가 마감했는데. 음. 어제 새벽에. 잭스닝 차차. 자, 닉네임 기억합니다. 차차 형님. 음. 에. 근데 잭스닝 차차가 무슨 뜻이야? 잭스가 뭔 말이야? 롤 챔피언 얘기하는 거예요? 어제 방 들어가 보니 그슈 배당 아예 안 터졌던데. 아, 그 하다가 라이트닝 하다가 아마 제가 방을 바꿔가지고 일반 바카라 가가지고 땄어요. 강아지 이름. 음, 거라 믿어. 어제 라이트닝으로 존나 꼴고 천까지 내려갔다가 일반 카라박 방송 들어가가지고 방 들어가가지고 오백씩 걸어서 삼천사백인가 마감 쳤는데. 영웅이 헤엄쳐. 야, 잠깐만 왔잖아. 그렇지. 어, 뭐야? 아, 플레이어도 구였어? 아, 씨발. 아, 잘하셨네요. 아이씨, 야, 형 클래스가 있지. 형이야. 카라박의 신 형이라고. 아, 아, 날아오르자. 빠빠빠빠빠.
Eight player.
어우, 씨발. 꿀잠 잤더니 아주 좋네.
Dealer's machine.
음. 푸르른 공기가 나를. 자, 프레이어 가고 프레이어. 잭스야, 너는 게임 안 하냐? 넌 게임 안 해? 라랄라 라랄라 라랄라. 자, 플레이어. 음, 풀 장줄. 잠깐만 왔잖아. 음, 네 배 갖고 와. 전 그냥 구경해요. 그래, 그게 제일 좋아. 도박하지 마. 잭스야, 도박, 도박하지 마. 좆대. 형처럼 된다. 아쉽네. 근데 진짜 아쉽다. 음, 음. 저 계속 이렇게 나오고 있고 플레이어 줄인데 이거.
단 순간. 잠깐만, 왜 이래. 그렇지. 풀줄 진짜 존나 맛있다. 음. 풀 장줄 씹맛있다. 자, 플레이어 한번 더 가고. 음, 하얀 모래 위에. 자, 플레이어로 갑니다. 플레이어로 가보자. 음. 어제 새벽에는 사람이 존나 많았는데 점심시간에는 사람이 없네. 음. 자, 야 그냥 배당 없으면 수수료 너무 아까워. 맞아, 수수료 빡세지. 특히 요거 라이트닝 요건 오십 퍼센트라 존나 빡세. 이거 오래 하면 절대 못 단다. 이거는 라이트닝은 오래 하면 절대 못 따. 수수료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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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잠깐만. 그렇지. 야, 풀장줄 존나 맛있는데? 뭐냐 이거. 야, 타이 왜 이렇게 나오노? 그니까 타이야 조금만 사이드 좀 더 걸어야겠다. 아, 이렇게 이렇게 가볼게요. 금액 올렸습니다. 사이드 지금 사이드 쪽 많이 붙는 것 같아서. 음. 이천만 원 스타트. 노래 위에. 그렇지, 페어 좋아. 음. 금액 올리지마자 페어 좋아. 페어의 타이. 페어 타이 좋아요. 페타이 좋아. 페타이. 아, 어, 왠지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딱 금액 올리는 판단 미쳤잖아. 음. 이게 감이다잉. 이게 카라의 감이야. 카라박에. 전 그냥 구경해요. 아, 근데 잭스가 그래도 옛날에 좀 카라 좀 쳤나 보다잉. 그래도 이 게임에 대한 룰과 이런 건 다 아네. 아예 모르는 게 아니네. 접은 거구나. 플레이어 좋아. 플레이어 장졸 좋습니다. 자, 플레이어 장졸 맛있고. 예, 아, 했구나. 땄어, 잃었어, 잭스야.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접은 거예요. 아, 그렇구나. 오랜만에.
라라라라. 잠깐만. 아, 뱅커다 이거. 아, 뱅커네. 아, 여기서 꺾일 것 같더라. 야, 뱅커 씨야, 플레이어 갈 때는 배당 한 번도 안 주더니 뱅커로 한 번 꺾이니까 바로 네 배 주는 거 진짜 존나 역하네. 아, 진짜. 진짜 어이가 없네. 아. 빠빠라바라라라. 슬픈. 근데 잭스, 잭스 형님 나이가 몇 살이야? 궁금하네 갑자기. 어려 보이는데. 잭스 어리지? 스물여덟 살. 아, 어리네. 얼굴 보면 이십 대 좋지. 음, 나도 이십 대로 가고 싶다. 마음에 수가 없네. 자, 백이 있고 역기 뱅커 갑니다. 뱅커. 좆같네 진짜. 아, 라이트닝 배당 한 번도 안 주고 씨발 진짜. 아니 근데 왜 수동으로 해요? 히히 어지러워. 수동으로 안 하면 방송이 그냥 바로 잘려버려. 찐그리움으로 날만 깨치고 나면. 와, 플레이 열 배였는데 씨발 존나 소름 돋네. 이 거치대를 그런 <laughs> 이쁜 거치대를 하나 마련을 해야 되나? 음. 자, 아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은 안 어지럽잖아. 지금 아, 지금은 안 어지럽잖아. 이렇게. 내가 그거 노래 부르면서 춤을 춰서 그래. 이렇게 춤추고 이렇게 춤춘단 말이야. 노래는 듣고 싶지 않아. 뱅커. 아, 왜 이래? 맞잖아. 뱅커 열 배! 씨발! 보이지? 천육백사십! 자, 이천 스타트 이천구백! 씨발! 드디어 먹는구나. 씨발, 잭스가 봐주니까 그냥 바로 씨발 열 배 먹어버리게. 개꿀띠. 와, 씨발 열 배 먹어줘야지.
좋습니다. 씨발 도파민 갑자기 또 뿜뿜하네. 음. 자, 이 맛이지 라이트닝은. 씨발 배당 붙는 맛. 야, 돈 쭉 내려갔다가 열 배 한 방에 먹으니까 기분 좋다. 축하 축하. 아니면 만나고 이비가. 야, 잭스야, 재밌는 게임 없냐? 재밌는 게임? 거야. 아, 바꿔볼까? 야, 배당 먹었으니까 게임 바꿔볼게요. 좀 씨발 만나는 게임 없나? 만나는 게임. 블랙잭은 좀 별로고. 아, 슬롯도 별로. 아, 슬롯은 씨발 딸 수가 없어. 아, 진짜 나 슬롯으로 따는 새끼 있으면 나와보라 해봐. 슬롯 개 씨 주작 게임. 일 인칭? 빠빠빠라바라. 일 인칭 뭐 해볼까? 하이로우? 일 인칭도 뭐 바카라랑 저건데? 바카라랑 저 뭐냐? 저건데? 저 블랙잭인데? 이것도 레이스트랙도 할만해. 레이스트랙. 레이스트랙 하이로? 아, 하이로 형이 또 뒤지지. 아니 잭스야, 하이로 형이 또 뒤지지. 아씨, 보여줄게. 자, 가보자. 이렇게 비가 오는 밤이면. 자, 자, Q잖아. Q면 뭐야? 아니 잭스야, Q면 뭐야? 미만이잖아. 이거 씨발 이걸 미만을 한가? 이거 초과가는 목 돌아간 씨발 대머리 독수리 없제? 미만. 아 씨발 개주작 게임이잖아. 처음부터 장난치네. 아, 존나 열받는다. 아, 개오바야. 아, 왜 이래? 아니 A가 왜 나와? 씨발 여기서 또 A 나오면 주작이다.
조금만 더
야, 여기서 A 나오면 또 주작이다.
멀어지는 나의 사랑, 나의 꿈.
아 씨발! 야, 왜 이래 진짜. 아니 진짜 개오바잖아. 아, 병신 게임. 아, 아니 미만 미만 오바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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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에이 개오바잖아.
신비로운 너의 모습
나에게는 사랑인걸.
조금씩 다가오는 널 느낄수록
칠. 신비로운 너의 모습 나에게는 사랑인걸.
조금씩
아, 진짜 애미 없네. 아.
속에 어느 속에
My love 보여줘. 야, 십 미만 갈까 초과 갈까 얘들아. 자, 지금 보고 계신 형님들 삼십오 명 있는데, 자, 채팅창에 점 찍어주시면은 만원 상당 돌림판 제가 돌려드리고 있고요. 백 퍼센트 지금 다음 달에 소규모 카라박 대회 있을 예정. 야, 여기 미냐 미냐 초냐 잭스야. 미냐 초냐. 나는 초 같은데. 나도 초 같아. 그렇지! 왔잖아. 여기서 먹자 그냥. 자, 삼천 됐고, 음. 다시 복구했지. 오백. 나이스. 여기도 내가 봤을 때 여기도 초 같은데. 왔잖아. 아! 아니 왜 이렇게, 아 씨발. 일 분. 아, 초과 가는 건 좋았는데. 나에게는 사랑인걸. 아, 왜 이래 진짜. 널 느낄수록. 아, 야, 야, A 존나 나오네. 아니, A가 말도 안 되게 너무 많이 나오잖아. A 몇 개째 나오는 거야 지금. 아, A 존나 나오네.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자, 십 미만이다. 이번엔 미만. 그렇지. 팔 미만. 그렇지. 팔 미만. 그렇지. 삼 초과. 그렇지. 미만. 그렇지. 초과. 그렇지. 미만. 그렇지. 자, 이절 존나 따째. 잭스야, 형 클래스 어때? 존나 따째. 음, 방금 봤지 클래스. 나요. 예. 자, 칠 초과. 그렇지. J 미만. 까비. 자, 이거 게임 들어올 때 이천구백인가 들어왔는데 지금 삼천삼백, 약 사백 정도 수익 봤다. 이번에 카드까지 입는 거 좋았음. 인정. 오 초과지. 구 미만이지. 팔 애매해서 그냥 먹습니다 이건. 자, 애매한 거 그냥 먹자. 야, 이백이면 지금 백만 원 걸어서 이백이면은 시드 두 배인데 욕심 부리지 말고 먹어야 돼. 인출해야 돼. 이거 욕, 이거 욕심 부리면 좆된다 진짜. 진짜 큰일 난다. 아! 아, 잘못 눌렀다 방금. 아, 동일로 잘못 눌렀다. 아, 씨발 어이가 없네. 아.
먹고. 아, 이 정도만 먹자. 야, 카드가 그래도 좀 쉽게 나오네. 야, 십인데, 야, 십 미만 초과. 미만 같긴 한데, 아, 미만. 그렇지. 아, 육, 육이 존나 애매한 숫자야. 육이 초과. 그렇지. 먹고. 자, 삼천오백. 단방에 삼천오백까지 올라온다. 이게 클래스제. 나래다. 오케이, 잭스! 다음에 또 보자. 차차 형님 들어가세요. 음. 차차 형님 들어가세요. 나는 없는데. 아, 까비. 아, 씨발. 이러다 죽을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쓰레기 게임. 자, 개쓰레기 게임 그만하고요. 음, 열받네. 예. 빠빠빠빠빠빠빠빠. 할까봐, 할까봐서 어려운 밤, 음, 일도. 자, 요 방에 한번 들어가 보고. 아, 왜 그 사람이 안 나오냐? 되니까. 음, 일도. 자, 호로 갑니다. 호로. 정말 큰일이다. 가슴이 아픈데. 그렇지. 왔잖아. 음. 자, 여기 호 한번 다시 가고요. 호 한번 다시. 예. 아, 아, 진짜 왜 이래. 빠라바빠. 말 그리다. 정말 큰일이다.
괜찮은 방이 없나? 저 만나는 방으로 가볼게요, 형님들. 만나는 방으로. 에... 좀 괜찮아. 자, 여기 가보고. 내 맘 들릴까봐.